가평군 의회는 이천십칠 회계연도 예산회계 및 재무회계 결산검사를 삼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이십 일간 실시하기로 하고 총괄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개시를 선언합니다.
앞서 고장익 의장은 이십육일 오전 조중윤 대표위원을 비롯 다섯 명에게 위촉장을 각각 수여하고 곧바로 위원들은 예산 현액 육천일백팔십이억 원에 대한 결산검사에 돌입했습니다.
이는 전년도보다 십육 점 육 퍼센트의 예산 현액 육천백팔십이억 사천육백만 원에 대하여 수납액은 육천이백사십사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지출액은 사천사백칠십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차임잔액 천칠백육십구억 사백만 원에 대하여는 회계별로 다음 연도로 이월하였습니다. 다음 연도 이월액 중에는 명시 이월 사백오십오억 육천만 원, 사고 이월 팔십오억 칠백만 원, 계속비 이월 육백이십육억 팔천만 원, 보조금 집행잔액 육십, 육십억 칠천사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공제한 순세계 잉여금은 오백사십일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결산검사의 개시 선언을 마치겠습니다.